2교구 목자의 보고서입니다. 목장수 23개, 목자수 22명, 목장원 189명입니다. 예비 목자 10명, 그다음에 지난달 새가족 15명입니다. 그리고 지난달 성장 목장 김만호 목장 외에 3개 목장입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교구 진선미 목장의 진선미 목자입니다. 저희 목장은 2006년 비슷한 시기에 결혼한 가정들이 함께 장년교구에 올라오면서 구성된 목장입니다. 2013년 하위 목장을 파송하였으며 지금은 6명이 모여 목장 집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새롭게 전도된 가정 외에는 각 가정이 모두 우리 교회에서 청년 시절부터 지내던 부부들이어서 담임 목사님의 말씀대로 예배와 기도 헌신으로 신앙생활을 잘 하는 가정들입니다. 그래서 한마음이 되어 새신자를 집중하여 섬기고 그 가정이 온전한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협력하고 있습니다. 목장 집회는 개인적인 일로 잠시 휴직을 하게 되면서 일주일에 2번 모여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평일에는 얼마 전 전도된 새신자와 교회에 출석하지 못하고 있는 장결자를 중심으로 목장 집회를 진행합니다. 주일에는 직장인들과 기존 목장원들이 모여 목장 집회를 갖고 있습니다. 평일 목장 집회는 4W 안내지를 작성하여 찬송과 기도와 말씀을 나누며 진행합니다. 주일 목장 집회는 더욱 뜨겁게 찬송하고 기도하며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3 시리즈 양육은 전도한 목원이 새신자와 따로 시간을 갖고 만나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일 목장 집회에서는 생활 시리즈를 반복하여 말씀 시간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파송된 하위 목장은 목자 1명 그리고 7명의 새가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일 출석보다는 수요 기도에 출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위 목자인 제가 하위 목장의 목장 집회에 함께 참석하여 기도나 말씀 또 양육의 어려움을 돕고 있습니다. 목자 사명을 감당하기에 너무나 부족한 점이 많아 주일마다 기도실에서 하위 목자와 함께 하위 목장의 목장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직장에 다니고 목원들의 가정이 광명시를 벗어난 지역에 있었을 때 평일에 모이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스마트폰 밴드 모임이었습니다. 밴드를 개설하고 밴드지기를 매월 돌아가면서 정해 요일별로 한 가정씩 감사의 제목과 기도의 제목을 올리기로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A 가정은 월요일, B 가정은 화요일 이렇게 정해서 오전 10시 이전에 가정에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기도 제목을 올리면 목원들은 그날이 지나가기 전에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고 댓글로 중보기도 했음을 남겼습니다. 자신의 기도 제목 아래에 달리는 목원들의 댓글을 보며 서로 더욱 감사하게 되었고 기도하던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된 것들을 나누면서 매일매일의 삶을 서로 공유하게 되었고 사랑의 공동체로 세워져 갈 수 있었습니다. 또 50일 소원 기도방을 만들어서 하루하루 기도한 것을 서로 체크하며 기도의 한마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안산으로 이사한 지 6년이 되고 또 직장일로 주일에만 목장 집회를 갔다 보니 전도가 원활하게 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전도가 되었다고 해도 잘 관리가 되지 않아 새신자들이 잘 정착하지 못하였습니다. 이렇게 목장 관리도 안 되고 목장원들에 대한 양육과 섬김이 잘 되지 않아서 목자 직분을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목자 직분을 내려놓을까 열심히 해야 하는데 기도하고 고민하고 이렇게 한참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목자의 자질을 다 갖추어서 세워진 것이 아니라 또한 부족한 것을 하나님께서 너무도 잘 알기에 이 사명을 통하여서 저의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가실 계획이 있으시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저는 너무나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저를 통해 하실 일이 있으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시다는 소망의 말씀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통해 사람의 생각과 노력에 앞섰던 교만을 깨닫게 되었고 회개하였습니다. 은혜를 받으니 아무 조건이 바뀌지 않았으나 기뻤고 힘이 났습니다. 이렇게 마음의 시험을 이기고 난 그 주에 태신자 카드에 놓고 기도하던 목장원에 태신자가 등록하였습니다. 그 새신자는 지금까지 주일 예배, 목장 집회, 양육까지 순종하며 잘 정착해가고 있습니다. 시험을 통과했더니 목장에 새 생명을 주셨고 그로 인해 목장이 새 힘을 얻도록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저희 목장은 10월 9일, 10일 1박 2일로 목장 추수행사 및 야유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장결자의 가정과 새신자의 불신자 남편을 태신자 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만남이 있을 때마다 섬기고 대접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아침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추수행사를 통해 이 두 가정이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도합니다. 목장의 비전은 하위 목장이 든든히 세워지도록 돕는 것과 잠깐 사명을 내려놓은 목원의 목자 재임명과 또 그 목장의 파송입니다. 이렇게 상하위 목장이 든든히 세워지고 부흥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없이 부족한 저를 필요하다고 하시며 일꾼 삼아주시고 사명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기대합니다. 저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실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합니다. 더 열심히 사랑하고 순종하는 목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